요런 분들이 조금 요런 비방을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에 또 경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또 금전을 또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
네. 돈이 지금 제일 어떻게 보면 금전 때문에 진짜 제일 힘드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민생지원금 받으셨나요?
아, 받았습니다.
아, 네, 저도 받았습니다. 근데 뭐 세금을 더 내야 된다 해서 걱정이긴 한데, 나라에서도 이렇게 걱정할 만큼 우리가 지금 경제 사정이 다 힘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저는 사실 민생지원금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laughs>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장사하는 집이나 사업하는 집이나 그리고 조금 영업하시는 집에 금전이 조금 마르지 않고 일이 일단은 끊기지 않아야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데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업장에도 사실 뭐 어떤 일거리가 많고 공장이 잘 돌아가야 금전 순환이 될 것이고, 장사집에도 손님이 많이 들어와야 또 금전 회전이 될 것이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계약을 해야 이분들도 어떤 수익이 창출이 될 텐데, 너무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 힘들다는 말만 하지 어떻게 좀 돌파구를 찾아서 길을 만들기가 어려운 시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이건 이제 대감님전에서 내려온 비방이긴 한데, 비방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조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일단은 사업들이 좀 잘 되셔야 나라의 경제도 돌아가고, 장사집에 저도 조금 밖에 이렇게 밥을 먹으러 나가보면 문 닫은 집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인테리어비도 포기하시고 그냥 매매내서 보증금이라도 지금 찾고 싶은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고, 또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진짜 정말 악으로 깡으로 진짜 그냥 참고 풀리겠지 풀리겠지 하면서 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 이게 영업이 잘 돼야 말일에 탈 봉급이 있는데 월급이 있는데, 영업이 안 되시는 분들은 말일을 또 받을 월급이 없죠.
음,
그래서 좀 봄 설계를 한다든지 차 딜러를 하신다든지 화장품 방판을 하신다든지 어떤 영업적으로 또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경제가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요런 분들이 조금 요런 비방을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분들은 업장이나 살고 있는 집에다가 담금주를 두시면 좋답니다.
음, 어,
여기서 담금주는 인삼이나 아이고 또 뱀술 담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진짜 안 됩니다. 그래서 뱀술 같은 거는 잘못하면 부정이 끼기도 하고 오히려 운기를 막을 수도 있거든요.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칠성의 몸을 받아서 칠성으로 태어난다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개나 아니면은 또 뱀이나 이런 거는 술을 담거나 음식으로 드시는 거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업장이나 집에다가 담금주를 두시면 네, 효과가 좋다라고 해요. 근데 인삼이나 더덕이나 칡이나 뿌리가 있는 거, 뿌리가 있는 담금주를 담아서 사업장에 둔다든지 아니면은 집 안에 거실에다가 두시면은 부를 상징하고 명예를 상징하고 재물을 상징한다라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 내가 업장에 조금 힘들고 깝깝하신 분들은 뭐 사셔도 되고요. 인터넷에 보니까 인삼 담금주 이런 것도 좀 싸게 많이 팔더라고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열매주, 열매 뭐 있을까요? 매실, 예, 요런 것처럼 열매로 맺어진 그런 담금주를 장사집에다가 주방이나 카운터에다가 두시면 이게 또 효과가 일어난다라고 해요.
아,
우리가 말했을 때 대감이 잘 받으시고 장군이 잘 받으시고 신장이 잘 받아야 하는 일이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업장에는 사업터전에 사업 대감들이 있어요. 그러면 장사집에도 장사 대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잘하시는 분들은 조왕신이 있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장사에도 장사 대신이 있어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열매가 있는 매실이라든지 오미자, 예, 이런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
자, 그럼 영업은 뭘까요? 할아버지 말씀하시기를 영업에는 꽃이랍니다.
어,
꽃으로 만든 담금주.
음,
화주는 사람들을 모으는 기운이 있대요.
음,
자, 영업을 하려면 뭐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내 얼굴이 어때요? 예쁘게 보여야 되고 그 사람한테 믿음을 줘야 되고 신임을 줘야 되고 뭔가 이 사람이 아, 이 사람한테 믿고 뭔가 계약을 해도 되겠다. 그런 이제 어떤 느낌을 좀 줘. 삐를 우리가 줘야 되잖아. 삐를. 그래서 꽃으로 술을 담아서 진달래든 아니면 목단이든 어떤 꽃이든 식용으로 쓸 수 있는 꽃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드시는 게 아니에요. 이건 드시라고 하는 주가 아니고 재수를 받자고 운을 상향시키자고 담으라는 거지.
아,
아, 감독님 드시려고 하셨던 거 아니죠? 예.
아유,
이거는 기간이 없어요. 화주나 이런 거. 보시고 무르익었다 싶으시면 한 1년에 한 번 정도 아니면은 뭐 7, 8개월에 그래도 저는 최종 적기는 한 1년 정도 보거든요. 1년 정도 지나면 운기를 한 번 더 바꿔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존에 담았던 술은 드시지 마시고 버리시고 새 담금주를 다시 담아서 새 운기를 올라갈 수 있게끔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의술 할아버지가 너무나도 힘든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술을 담아야 덕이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신이라는 건 만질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근데 마음으로 우리가 신이라는 거를 느끼는 거고 그 감흥을 하는 것이지, 절대 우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작은 거 하나라도 희망을 좀 가지시고 이런 영상을 보시고 힘을 내셔서 이런 담금주로 또 효과를 또 보시면 좋은 댓글 그리고 좋은 문자 한번 주시면 저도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